오늘은요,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고 <laughs> 좋아하시는 릴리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릴리스. 놓아준다, 뭐 이런 뜻이죠. 일단 여러분들 제일 관심 많으신 게 사실은 털어치기, 크랭커, cupping이 제일 힘들어요. 아직까지 초급자, 중급자들은 공을 힘으로 많이 당기시다 보니까 손에 부하가 훨씬 더 많이 오거든요. 공이 15파운드면 15파운드가 아닌 거죠. 원심력, 중력 이런 것들이 관여가 되기 때문에 볼이 훨씬 더 무거워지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버겁게 되는 겁니다. 테크닉을 연습하시고 아직 익숙하지 않은 상태에서 특히 고난이도의 하이 테크닉을 연습하실 때는 공이 가벼운 거 가지고 일단 어떤 필요한 모양을 만드는 연습, 그 다음에 그 감각을 익히는 연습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명 익스텐션, 이게 사실 되게 힘들어 하세요. 왜냐하면 아대를 끼시거나 아니면 처음에 리프팅이라는 개념에 굉장히 머릿속에 그 뇌리에 박혀있는 분들은 볼을 중약지로 잡아서 당겨서 자꾸 올리려고 하시죠. 당겨서 올리려고. 리프팅. 들어 올린다. 그러다 보니까 손목을 풀어주는 동작. 예, 실질적으로 손이 볼에 오래 붙어 있다가 떠나게 하는 풀어주는 익스텐션 동작, 공을 굴려내는 동작, 이런 것들이 안 되기 때문에 오늘은 볼을 어떤 식으로 손목을 부드럽게 풀어내는 연습을 하시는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거예요. 본인이 쓰시던 공, 뭐 14, 15 이렇게 무거운 거 말고요. 중지, 약지가 조금 빡빡하지 않게 중약지 커도 돼요. 엄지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10파운드나 아니면 필요하면 8파운드, 9파운드 이런 저파운드 볼로 내가 손 모양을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무게로 선택을 해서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먼저 기본적으로 볼을 똑바로 굴리게, 이 상태에서 엄지가 이탈하고 중약지가 빠져나가면 일명 end of end, 예, 바로 똑바로 굴러가는 전진롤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공이 똑바로 구르죠. 이렇게. 손가락은 편안하게 하시고 되도록이면 중지약지를 6시 방향, 엄지를 12시 방향에 놓은 걸 연습 먼저 하세요. 기본적으로 공의 무게를 맨 처음에 중지약지가 6시 방향에서 받쳐주는 것이 가장 기본이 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뭐 cocking을 하거나 뭐 adduction을 하든지 뭐 abduction을 하든지 그런 거 하는 거니까. 자, 일단 요 상태를 이제 기본을 두시고, 자, 잘 보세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개념은 아, cupping해야 돼. 그 다음에 밑에 볼에 똥꼬로 들어간 이 중지 약지를 잡아서 당겨야지 회전이 먹는다. 회전이 강해진다. 물론 이 말도 맞는 말이에요. 똥꼬에서 중지 약지를 강하게 들어 올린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죠? 예. 이렇게 테크닉을 구사해야 될 때가 있고요. 자, 또 하나. 여기서부터 배꼽에서 빠지는 게 아니라 배꼽에서부터 공 정수리를 대가리를 쓸고 넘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이런 느낌이 될 겁니다. 이런 식이 되겠죠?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이. 자, 그래서 이거를 동작을 연결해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지금 같은 경우에 제가 밑에다 손을 넣지 않았어도 굉장히 많은 롤이 나오죠. 그렇죠? 예. 손목은 힘도 안 들어갔어요. 그냥 너덜너덜이죠? 자, 보셨죠? 이런 상태는 뭐냐? 여러분들이 밑에서부터 잡아 당기면 공은 앞으로 나가는 에너지인데 나는 그 역방향, 공 밑에를 잡아서 뒤로 잡아 당기는 것 같은 효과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때 리액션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걸 나중에 또 말씀드리고. 자, 그러면 이 개념은 뭐냐? 아, 당구로 치면 밀어치기. 공 밑에서 공은 앞으로 가는데 내가 잡아서 당기는 게 아니라 공이 나가는 방향 쪽으로 같이 순응하면서 공 대가리를 쓸어 넘기는 겁니다. 이렇게. 공 대가리를 쓸어 넘기고 손이 타고 지나가는 거죠. 요런 느낌을 자꾸 받으려고 노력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 똑바로 굴리시다가 나중에 이 핑거 포지션을 변화를 주면서 다른 연습하시면 돼요. 여기서 똑바로 할 때도 있고 또는 측면에서 이렇게 나갈 때도 있고 또는 쓸어나가서 더 측면에서 이렇게 나가는 경우가 있고 또는 감겼다가 풀리면서 나가는 경우도 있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연습을 하실 때는 어떤 식으로 느낌을 가지시냐면, 뭐 이제 다른 이제 유튜브 이제 유명한 분들 이제 영상을 보면 여기서 뭐 이렇게 손도 막 지나가고 막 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어떤 식으로 하시냐면 여기서 갔다가 뒤에서 딱 멈춰질 때 손이 이 공을 타고 넘어가면서 손바닥을 가지고 머리털을 밀어서 벗기듯이 밑으로 눌러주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밑으로. 손가락으로 잡아 당기는 개념이 아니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타고 넘어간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이걸 자연스럽게 하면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입니다. 아셨죠?
자, 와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A legendary strike. He's the greatest. He's the greatest. A legendary strike.